요한일서 3장에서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세상에서 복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죠. 여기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는 이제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여러 가지 이제 복들을 이야기하죠. 사업을 하신 분들은 사업이 잘 돼야 되겠고, 또 직장에 나가신 분들은 직장도 잘 돼야 되겠고, 또 우리나라도 어쨌든 경제적으로나 모든 정치적으로 어떤 분야에서도 잘 돼야 되겠죠. 이게 이제 우리 사람들이 원하는 복이지 않습니까? 이 복이 세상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막 세상 것이라고 너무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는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한 가지 조금 바꿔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꾸 세상적인 거하고 영적인 것을 자꾸 구분을 하려고 해요. 사람들은. 이제 신앙생활 좀 오래 하다 보면 자꾸 구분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세상적인 것은 아주 세상적인 것이라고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것은 가장 세상적인 것입니다. 가장 영적인 것은 가장 세상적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영적인 것이다 그러면 이 세상과 전혀 무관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영적인 것이 가장 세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세상적인 것이 가장 영적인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영과 육을 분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가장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적인 것에서 나타나는 것이지 이게 그냥 다른 세상에서 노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신앙이 그냥 다른 세상에서 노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나라고 하는 신앙이 발휘되는 것이지 세상과 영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들어가서 그 속에서 활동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한일서 3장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가장 참된 복이 뭐냐 이거죠. 그리고 가장 참된 인생이 이런 인생이야. 그러니 너는 이런 인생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것, 가장 참된 인생이 뭐냐? 사랑이다. 사랑인데 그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로만 하지 말자. 우리가 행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어떤 진실하다라고 하는 거, 또는 헌신한다라고 하는 거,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감정에 따라서 하면은 그거 얼마 못 갑니다. 감정에 따라서 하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막 불일 듯 일어났다가 사그라들어 버린 것이 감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감정 믿으면 안 돼요. 감정 믿으면. 그러니까 사랑이 뭐냐? 행동하는 것이다. 그 감정과 다른 것이다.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얻고 그럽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면서 가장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사실은 모든 사람이 신을 숭배합니다. 나는 종교가 없어 라는 사람들 있죠? 아니에요. 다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종교가 없어 라는 사람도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가 종교예요? 누가 신이에요? 그렇죠. 자기입니다. 사실은 이 세상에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사실은 우상이 곧 나거든요. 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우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상은 없어요. 실제로 그 우상이 누구예요? 자기거든요. 자기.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왜 모든 사람은 종교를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 인간 속에다가 뭘 심어놨다 그랬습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그 씨앗을 심겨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뭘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영원이라고 하는 것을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뭘로 나타나는 겁니까? 소위 말하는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종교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죠. 종교라고 하는 것으로. 자, 그런데 사람들이 그 종교를 갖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갖는 거죠? 내가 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뭔가 조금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건강도, 물질도, 우리 자식 문제도, 내가 좀 내 인생의 문제도 내가 좀 바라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해서 어떤 종교들을 가지고 그 종교들 앞에서 기도를 하는 것이죠. 자, 우상은 납니다. 내 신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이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인데 어떤 하나님이냐? 자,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바를 얻고 그래요. 자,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비밀이라고 한다면, 비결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자식들 키워봐서 알죠. 맨날 자식들이 부모 말을 안 듣고 막 날이면 날마다 부모 말을 안 듣고 그냥 떼를 쓰고 그냥 지 맘대로 하면서. 근데 일부 예배 때 제가 달리 바꿔서 말을 했는데 뭘 사달라고 해요. 그러면 엄마 아빠의 우리가 사줍니까 안 사줍니까? 말도 안 듣는데 성질나게 했는데 뭘 또 사달라고 해요. 거기다 대고. 그럼 어떻게 하죠? 안 사줘! 말을 들어야 사주죠. 말을 잘 들어야. 근데 허구한 날 말을 안 듣고 허구한 날 지 맘대로 하면서 뭐예요? 뭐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질이 나요. 그런데 이놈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말을 잘 들어요. 그러면서 아빠, 엄마, 나 뭐 갖고 싶은데 그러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말을 잘 듣다가 사달라고 그러면 사줍니다. 용돈도 달라고 그러면 줍니다. 근데 말 징그럽게 안 들으면 돈 줄 생각, 마음이 없어요. 용돈 줄 마음이 없다니까요. 자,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냐? 감동이에요, 감동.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자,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럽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좋았는가 하면 너무너무 좋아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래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얼굴 생김이 너무 이뻐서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만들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교제할 대상이 생겨서 너무 좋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뭐죠? 자기와 교제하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첫 번째 인생의 목적이거든요. 소요리 문답 1번이 이거거든요. 인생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간단하게 말하면. 소요리 문답 아세요? 네, 이게 1번이거든요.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은 자기와 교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와 교제하는 대상을 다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심히 좋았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남자만 만든 게 아니라 여자만 만든 게 아니라 둘을 만들었잖아요. 남자만 만들어 놓고 보니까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든 거잖아요. 여자를 만든 거잖아요. 자, 뭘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 이 둘이 교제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뭘 좋아하는가 하면 하나님은 교제하는 걸 좋아해요. 당신과 교제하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교제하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십니까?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죠. 이게 복이잖아요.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자, 하나님은 또 우리의 뭘 좋아하시느냐? 우리의 회개를 기뻐하십니다. 우리 회개를. 자, 회개는요, 나를 정결케 하는 가장 좋은 지름길이에요. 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안 짓는 것보다 안 짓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여러분? 네? 근데 회개는 뭐예요? 쉬워요. 그죠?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심령에 무릎 꿇고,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또 되돌아보면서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이 죄를 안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기뻐하는 것은 죄 짓고 살아가는 인간이 당신 앞에 나와서 늘 회개하는 것을 기뻐하셔요. 그 회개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성경에 보니까 그 회개에 감동하시고 기뻐하시면서 심판까지 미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분명히 심판받을 대상인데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심판까지 미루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에요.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의 뭘 보고 구원하시는 겁니까? 야, 너는 네 인생에서 착한 일을 했으니까, 너는 성전을 건축했으니까 너는 구원받을 만하다, 이거예요? 아니잖아요. 야, 너는 뭐 죄를 짓고 살고 말이지, 내가 싫어하는 죄를 짓고 말이지, 그래서 너는 구원 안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영생을 허락해 주십니다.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자, 이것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사랑은 바로 이거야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랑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요, 자기 목숨을 버려버리는 사람이에요. 자기 목숨을 초계와 같이 버려버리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 앞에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요, 절대로 힘으로도 이길 수도 없습니다. 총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왜요? 목숨을 이미 버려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랑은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요, 바로 그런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 말로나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그럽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동하셔서 우리에게 더 주고 싶은 거예요. 더 주고 싶은 거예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 이게 뭔가 하면 어떤 계명의 하나하나를 지킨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율법은 분명히 어떤 계명 하나하나죠. 근데 그 계명 하나하나를 유대인들은 지키려고 애를 썼죠. 그걸 통해서 자기가 된 존재인 줄 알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교만해졌죠, 유대인들은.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뭐예요? 그 계명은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22절 23절에 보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 깨끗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말로만 하지 않고 우리 깨끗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우리는 거룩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우리는 정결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성경은 뭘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불법을 이야기합니다. 자, 불법을 분명 우리는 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4절에 보니까 죄를 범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죄는 불법이다 그럽니다. 자, 죄로 번역된 이 죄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여러분 우리가 화살을 쏘잖아요. 그 과녁이 있잖아요. 그 과녁에서 빗나갔다입니다. 과녁이 우리가 보통 100점, 가운데가 100점짜리 뭐 90점, 80점, 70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요구하시는 어떤 신앙의 내용은 100점입니다. 우리의 삶은 100점이어야 돼요. 우리의 행위는 100점이어야 됩니다. 매일같이 화살을 쏴가지고 항상 과녁 가운데를 맞춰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존재일 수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하는 것은 날이면 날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내용대로 우리가 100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100점짜리 인생을 살고 100점짜리 그런 심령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해서 그런 심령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마르티아, 너는 하마르티아야 이 소리입니다. 너는 죄인이야 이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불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법은 무엇이냐? 인간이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모든 욕망입니다. 별 핑계를 다 댑니다. 목사 핑계 대고, 장로 핑계 대고, 뭐 세상 핑계 대고, 뭐 내 사업이 안 된다 어쩐다 별 핑계 다 댑니다. 자식 핑계 대고, 우리 부모가 핍박을 해서 교회를 못 다니 별 핑계 다 댑니다. 다시 말해서 불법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때가 되면 뭐예요? 핑계를 댑니다. 이 교회 못 다니겠다고. 핑계를 댑니다.
이 누가 주는 핑계예요? 이 마귀가 주는 핑계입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마르티아, 죄, 불법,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 죄를 없애려고. 그 죄가 뭐예요? 하마르티아입니다. 하마르티아. 날이면 날마다 100점짜리 과녁을 쏘아서 맞춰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 그걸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믿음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이게 단순한 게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셨구나. 이걸 믿고 사는 것이요, 여러분 쉬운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쉽게 생각해요. 믿으면 돼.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걸 믿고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가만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진짜 내 죄가 100점짜리 날마다 맞춰야 되는데 날마다 맞추지 못하는 내 삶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래서 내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100% 믿고 있는지. 믿으면 거기서 능력이 나타납니다. 믿으면 거기에서 자유를 얻게 돼요. 믿으면 거기에서 해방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불법을 위해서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자 하는 내 욕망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사실을 믿을 때에 죄인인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을 벗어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자 하는 인생이 아니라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이게 묘한 겁니다. 이게 신비입니다. 이게 신비예요, 이게. 죄가 없는 존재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동정녀에게서 탄생했다라고 하는 것은 왜 모든 인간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겁니까? 혈통을 통해서 죄를 가지고 태어나죠. 원죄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동정녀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났다는 게 아니죠. 잠시 마리아의 몸을 빌렸을 뿐이지 인간의 혈통을 통해서 인간의 어떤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을 통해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죠. 만약에 오늘날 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있는데 그들이 정말로 우리의 구원자라고 한다면 그들은 죄가 없어야 됩니다.
죄가 없어야 돼요. 근데 그들도 여전히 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바로 유일하게 인류의 죄를 담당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값을 사망으로 규정하셨지 않습니까? 때문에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그 값을 대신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무죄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자는 무죄하다고, 죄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묘하잖아요. 불법은 그 예수를 떠나잖아요. 떠나. 자기가 더 의로울 수도 있어요. 우리 훨씬 더 의로울 수도 있어요. 우리보다. 근데 떠나지 않아요. 불법은, 불법의 사람은. 근데 뭐예요? 구원 얻는 존재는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예요. 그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를 하나님은 무죄, 죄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인생, 가장 복된 삶이 뭐냐? 요한일서 3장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그 사랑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인생을 40년, 30년, 40년, 50년, 60년, 70년 살아보면 가장 내 인생에서 행복했을 때, 소위 말하는 즐거웠을 때, 만족했을 때 언제입니까? 사랑할 때입니다, 여러분. 사랑할 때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서 자기의 모든 삶을 헌신하잖아요. 얼마나 힘이 듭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도 기쁘잖아요. 그런데도 즐겁잖아요. 그런데도 행복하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자식을 키워내는데 고통이 따르지 않는 거 아니잖아요. 얼마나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많은 것들을 자식에게 다 헌신합니까? 그런데 가장 행복한 때라고 그러잖아요. 바로 사랑할 때입니다. 근데 그렇게 헌신했던 그 자식이 다 크고 장성해서 자기네들이 큰 줄 알고 딱 나가니까 그때 이제 뭐가 와버려요? 아, 그때 이제 인생 허망함이 와버려요. 인생 허망함이 와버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랑의 대상을 자식에게만 주면 안 돼요. 자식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가서 뭐예요? 내 인생이 뭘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의 대상은 그래서 첫 번째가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은 영원히 내 곁에 계시는 분이잖아요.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는 분이잖아요. 자식은 여러분 다 떠납니다. 특별히 남자 새끼들은 더 그럽니다. 남자 새끼들은. 딸들이 요도하지 남자 새끼들은 다 떠납니다. 그러면요, 특별히 아버지보다는 어머니들이 더 그래요. 다 그 아들 위해서 그랬는데 그 아들 떠나면 알아줘요? 밥이나 뭐 제대로 사줍니까? 어? 아니에요. 그래서 허망한 거예요. 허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자식만 보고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을 그래서 바라봐야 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떠나지도 않잖아요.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도 않잖아요. 신실하신 분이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참된 복, 참된 인생이 결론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길만이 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길만이 참된 인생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어제 이제 오후에 이제 소파에서 다 누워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예수님을 안 믿었으면 가만히 예수 안 믿는 그런 심령을 생각해 봤어요. 사실 진짜 소망 없잖아요, 여러분. 진짜 희망 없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그 심령, 그 인생은 진짜 허망합니다. 진짜 허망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고 뭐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런 행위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분명히 내가 구하는 바들이 많이 있는데 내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에 막 그때그때마다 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것이 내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어요. 특별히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소위 말하는 슬럼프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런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제가 갱년기를 이제 거의 이제 벗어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상당히 오랫동안 갱년기를 앓았는데 정말로 이 갱년기가 무서운 겁니다. 네. 장마철이면요, 비가 오려고 하면요, 날이 굳으면요, 등짝에서 땀이 난다, 뭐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제일 무서운 게 뭔가 하면요, 이 감정의 변화입니다. 감정의 변화. 아무런 의욕이 없어요. 살아갈 아무런 이유를 찾지 못해요. 목사도 그래요. 아무런 의욕이 없고 살아갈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살아가는 거지.
의미가 없어요. 근데요, 꾸역꾸역 버텨내는 게 있어요. 하나님 아니면 정말 버텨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그런 일을, 어떤 갱년기를 겪게 되거나 어떤 우울증에 걸리게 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파괴시켜버리는 거죠. 자기 인생도 파괴시켜버리고, 모든 관계도 그냥 파괴시켜버리고, 그냥 끝내는 그냥 내 목숨까지도 이렇게 파괴시켜버리는 거잖아요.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생명을 해하고 또 다른 생명을 해하고, 이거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자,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가장 복된 거다, 가장 복된 인생이다, 참된 복이야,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길만이 굽이치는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바른 나침반이 됩니다. 견뎌내고 기도하면서 또 견뎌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나를 다 신앙으로 세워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인하여 모든 풍파에서도 능히 견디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